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응원합시다. 지금은 동원시대 사랑한다 말합시다.
우주총동원 최고!
최고! 우주총동원 최고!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응원합시다. 지금은 동원시대 사랑한다 말합시다.
우주총동원 최고!
최고! 우주총동원 최고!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아.
나눠, 나눠, 나눠.
오동어, 오동어.
와, 대단해, 대단해. 이거 하트, 하트, 하트.
야,
아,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더 주세요.
이거 똑같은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니.
아, 나 이거 먹고 싶어. 나 이거 있잖아.
최고.
이거. 아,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아, 저 가만 있어. 이거 물은 나를 주고 간대. 아, 나 동원샘물.
동원샘물. 동원샘물 딱 이렇게 들고.
응?
이렇게 들고.
동원샘물.
동원샘물.
이거 이쪽에 반대로.
아, 동원 참치가 없잖아. 동원 참치.
동원샘물 이거 저 이거 나눔했어요. 저 보면은 저를 아는 척한 병아리 드려요. 병아리 필요하시면 저한테 오세요.
삐약이, 삐약이.
삐약이, 삐약이.
병아리. 정동원이 병아리?
삐약이.
자, 야광봉 준비물. 정동원이 병아리입니다.
얼마예요? 10,000원입니다.
아, 10,000원.
저기 찍어줘요.
이 편집이라고 들고.
정동원이.
아이고, 얘 대단하시네. 동원시대 사랑한다 말합시다. 그 다음에 안 된다 이거.
우두 최고.
우주총동원 최고. 그 마지막에 우주총동원 최고.
몸을 움직여.
다시.
최고.
시작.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응, 다시 지금.
아, 진짜.
NG야 지금.
NG가 몇 번째야? NG가 몇 번째야?
자, 시작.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응원합시다. 지금은 동원시대 사랑한다 말합시다.
우주총동원 최고!
최고! 우주총동원 최고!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아.